All the live long day, all the live long day. I'll be moving along, singing my song, running around, ain't nothing wrong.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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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oh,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wanna. Oh, oh. Never gonna grow up, never grow up, no.
깻잎, 깻잎찌기 어, 좋아하시죠? 저만 좋아하는 거 아니죠? <laughs> 저 깻잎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깻잎은 제가 알기로는 이 향 자체가 그 뭐지? 벌레들이 잘 안 꼬인대요. 그래서 의외로 저기 뭐지? 농약을 의외로 덜 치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느 분은 또 농약을 안 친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이 향이 어, 괜찮네요. 좋아요. 그래서 제가 양념을 요거는 만들어 왔어요. 요거는 뭐 특별하게 특별한 양념이 그게 아니라 장수마다 가격 이게 양이 다 달라가지고 대략 가증 양념을 하면 되는데 저 여기다가 제가 간장, 깨소금, 그다음에 들기름을 좀 넣었어요. 그리고 고춧가루, 그다음에 들기름이 없으면 들기름 없어도 그 맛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들기름을 넣으면 살짝 부드러워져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두 가지를 동시에 해봤거든요. 하나는 들기름 넣지 않은 거와 하나는 들기름 넣은 거와. 그랬더니 둘 다 맛있었지만 들, 저 개인적으로는 들기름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laughs> 그거 들기름이 오메가쓰리 많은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그 넣-, 넣고 먹어보니까 훨씬 부드럽고 촉감이 굉장히 그 왜 자칫 잘못하면 이게 쎄한 느낌이 들죠. 이 가실가실한 면이 있잖아요. 근데 찌게 되면 부드러워지지만 거기에 더 부드러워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개수 상관없이 장수 상관없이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집에 간장, 뭐 보통 깨소금하고 들기름이나 고춧가루 뭐 이런 거 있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가증 양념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찌는 거는 사실은 끓고 나서 한 오 분 정도 들어갔다 나오면 얘는 끝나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음. 깻잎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두세 장씩 겹쳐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 아, 향도 너무 좋고요. 일단 넣어놓을게요, 제가. 끓고 나서 한 십, 아니, 오 분 정도 정도 되면 얘가 숨이 확 죽어주면서 그 들기름 향과 함께 되게 맛있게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죠? 뚜껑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덮은 거예요. 잠깐만요. 아우, 얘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우, 깻잎도 다 쪄가고 있고요. 다 보이시죠? 깻잎 아까 했던 거 지금 자, 됐어. 자.